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1장 14절에서 25절 말씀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 그는 왕의 자손으로서 에돔에 거하였더라. 전에 다윗이 에돔에 있을 때에 군대 지휘관 요압이 가서 죽임을 당한 자들을 장사하고 에돔의 남자를 다 쳐서 죽였는데, 요압은 에돔의 남자를 다 없애기까지 이스라엘 무리와 함께 6달 동안 그곳에 머물렀더라. 그때에 하닷은 작은 아이라 그의 아버지 신하 중 에돔 사람 몇몇과 함께 도망하여 애굽으로 가려 하여 미디안을 떠나 바란에 이르고 거기서 사람을 데리고 애굽으로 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나아가매 바로가 그에게 집과 먹을 양식을 주며 또 토지를 주었더라. 하닷이 바로의 눈앞에 크게 은총을 얻었으므로 바로가 자기의 처제 곧 왕비 다브네스의 아우를 그의 아내로 삼음에 다브네스의 아우가 그로 말미암아 아들 그누밧을 낳았더니 다브네스가 그 아이를 바로의 궁중에서 젖을 떼게 하매 그누밧이 바로의 궁에서 바로의 아들 가운데에 있었더라. 하닷이 애굽에 있어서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잔 것과 군대 지휘관 요압이 죽은 것을 듣고 바로에게 아뢰되 나를 보내어 내 고국으로 가게 하옵소서. 바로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있어 무슨 부족함이 있기에 네 고국으로 가기를 구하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그러나 아무쪼록 나를 보내옵소서 하였더라. 하나님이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시니 그는 그의 주인 소바왕 하닷 에셀에게서 도망한 자라. 다윗이 소바 사람을 죽일 때에 르손이 사람들을 자기에게 모으고 그 무리의 괴수가 되어 다메섹으로 가서 살다가 거기서 왕이 되었더라. 솔로몬의 일평생에 하닷이 끼친 환난 외에 르손이 수리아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미워하였더라. 우리는 가끔 어렵사리 성공한 사람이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지요. 좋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그 마무리가 씁쓸했던 기억으로 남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솔로몬이 그렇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짓고 하나님을 잘 섬겨서 이스라엘의 번영과 안정이라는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말년에 이르러서는 그만 마음이 흔들리고 말았습니다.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주변국과 정략 결혼을 일삼았고 그로 인해 이스라엘의 우상 문화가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강력하게 경고하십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장차 그의 아들이 왕위에 오르게 되면 그 세대에 이스라엘을 둘로 나누시겠다는 무서운 경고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중 한쪽은 다름 아닌 솔로몬의 신하에게 주시겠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그냥 나라가 나뉘는 것이 아니라 쓰라린 반역에 관한 말씀이죠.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 이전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경고에 따라서 본격적으로 이스라엘의 대적자에 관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남쪽 에돔의 하닷이며 둘째는 다메섹의 르손, 그리고 마지막은 솔로몬의 신하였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입니다. 그 중에 오늘은 하닷과 르손 두 대적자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4절 속에서 하닷은 어떤 사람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그는 다윗과 요압이 에돔 족속을 멸절시킬 때에 애굽으로 도망쳐서 살아남은 사람입니다. 비록 당시의 하닷은 작은 아이에 불과했지만 에돔의 멸망을 바라본 자로서 다윗과 요압에게 큰 적의를 품게 되었습니다. 후에 그는 애굽에서 바로의 총애를 받았고 왕비의 동생과 결혼하여서 왕족의 일원이 되었고 또한 풍족한 인생을 보장받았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하닷은 어릴 때 아픈 기억을 잊고 애굽에서 평안히 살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는 다윗과 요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자 고국으로 돌아가서 나라를 일으켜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어쩌면 애굽에서 평안한 삶이 보장되어 있었지만 그는 그것에 만족하지 않고 어릴 적 아픈 기억을 되살려서 솔로몬의 대적이 됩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과 생각을 움직이셔서 솔로몬을 견제하는 회초리로 삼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르손은 어떻습니까? 또 다른 대적자 다메섹의 르손에 관하여는 성경에 여기 단 세 절만 기록되어 있는데 역사적으로 보면 에돔보다 이스라엘에게 훨씬 더 위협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르손은 하닷과는 달리 다윗 왕조에 특별한 원한을 가질 만한 이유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오히려 다윗 때문에 어부지리로 왕이 된 사람이었습니다. 르손은 본래 소바왕 하닷 에셀에게서 도망했던 사람인데 다윗이 소바를 멸망시킨 틈을 타서 르손이 세력을 규합해 하닷에셀을 대신해서 다메섹이라는 나라의 왕이 되었습니다. 이후 다메섹이 수리아 왕이 되었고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실 하닷이나 르손은 딱히 솔로몬이나 이스라엘을 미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솔로몬의 대적자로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도 가끔 살다 보면 그럴 때가 있습니다. 까닭 모른 고난에 인과관계를 찾고 또 찾지만 도무지 그 원인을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인과 없는 고난이 생겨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견책할 이유로 대적자를 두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이런 대적을 두시어 솔로몬을 견책하실까요? 첫째로 솔로몬이 이제껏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누린 부와 지혜, 이스라엘의 태평성대는 자신이 정치와 외교를 잘해서 얻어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이 사실을 까맣게 잊어버립니다. 더 많이 갖고 싶고 가진 것은 더 견고하게 지키고 싶어서 하나님이 아닌 애굽의 손을 잡아버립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를 깨우쳐 주고자 하신 것이지요. 여러분, 정략 결혼은 솔로몬만 한 것이 아닙니다. 대적자 하닷도 애굽의 뒷배를 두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하닷과 격돌할 때에 붙잡아야 할 애굽은 정작 나몰라라 했던 것이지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붙잡아야 할 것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57장 13절입니다. 내가 부르짖을 때에 네가 모은 우상들에게 너를 구원하게 하라. 그것들은 다 바람에 날려가겠고 기운에 불려갈 것이로되 나를 의뢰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겠고 나의 거룩한 산을 기업으로 얻으리라. 두 번째 이유는 솔로몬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려고 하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성전 건축을 하는 솔로몬에게 복을 주시면서 미리 엄중히 경고를 내리신 적이 있습니다. 사무엘하 7장 13절에서 14절입니다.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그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하나님은 분명히 왕위를 견고하게 해주시고 솔로몬에게 아버지가 되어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는 엄청난 복의 약속입니다. 하지만 솔로몬이 죄를 범하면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또한 징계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곧바로 솔로몬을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아직 아들의 대까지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때까지 이 말씀을 기억하고 다시금 돌이킬 수 있는 시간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원치 않는 고난을 당할 때가 참 많습니다. 어느 한편의 일방적인 공격을 넘어서 모든 것이 나에게 되돌아오는 화살과도 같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좌절하지 마시고 그때에 하나님을 떠올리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한 것이 있다면 돌이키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재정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행인 것은 우리에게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이 다하기 전까지 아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경고하실 때에 속히 돌아서서 회개함으로 화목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난은 없고 형통만 있는 삶을 바랬던 저희의 마음을 새롭게 하옵소서. 삶에서 대적자를 만날 때 어리석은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겸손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직 징계의 때에 기회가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돌이켜 회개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하게 이끌어가는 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원망과 불평이 차오를 때마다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오늘 주신 말씀에 따른 더 깊은 묵상과 기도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